이천이십이 년 제주 인재육성 장학생 어울림 한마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게 된 황안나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문학에 기반한 문화예술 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현재 제주 아리랑 라디오의 북소원 제주라는 코너를 통해 제주의 작가와 문학을 알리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인재육성 장학사업 활성화 지원 사업은 제주인재육성 장학사업 참여자들에게 지역사회와 연계한 다양한 활동 경험을 제공하여 사회적 자본 축적 기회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이천이십이 년 제주인재육성 장학생 어울림 한마당은 제주인재육성 장학생들의 자발적 참여를 통해 진행됩니다. 또한 지역인재로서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참여한 사례 공유를 통해 장학생들의 자발적 활동을 장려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제주인재육성 장학생들이 활동한 사회적 가치 실현 사업 및 지역인재로서 만들어가는 미래 비전을 위한 노력 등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발표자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 수혜자인 이지은님입니다. 발표 주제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입니다.
지금부터 지역사회 연계활동 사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나로 나와 그리고 너와 잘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사례 발표를 진행하게 된 이지은이고요. 저의 활동명은 아리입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어린이 창작 뮤지컬 프로젝트 내 꿈을 들어볼래 입니다. 준비된 영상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꿈은 캐릭터 디자이너. 유명한 사람 될 거야. 어, 내 꿈도 똑같지.
제주의 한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아주 의미 있는 음악 작업을 하였는데요. 이 교실 안에는 총 열다섯 명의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자폐 아동이고 한 명은 인지발달이 다소 느린 지적장애 아동입니다. 자신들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창작 뮤지컬을 만들어보고 안무와 의상도 준비하면서 공연을 올리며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공동체 작업에 참여하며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였던 작지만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제주의 사춘기 소년, 소녀 친구들과 함께했던 음악치료 프로그램입니다. 잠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선생님하고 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야.
Songwriting 과정과 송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에 대해 조금 더 알아가게 됨으로써 자아 존중감을 회복하고 또 타인과의 음악 활동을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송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통해서 빈번하게 자살 충동을 느끼고 있는 한 청소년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학생과의 협의를 통해 학부모님께 그 마음을 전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songwriting 과정을 통해 완성된 노래는 감사하게도 숙명여자대학교 음악치료대학원에서 주최했던 이천이십일 songwriting 경연대회에서 이 등을 수상하였고, 이후 음원 작업을 통해 음원 발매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바로 얼마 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진행했던 나는 나로 나와 프로젝트입니다. 준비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서로의 마음과 마음 또 영혼과 영혼 마주하며.
한 발달장애 아동의 짧지만 아름다웠던 다섯 음절의 모티브를 두 대의 마림바와 두 대의 피아노곡으로 편성하여 작곡하였고, 이것을 바탕으로 디지털 콘텐츠와 융합하여 제작하고 문화예술 콘텐츠 상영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세상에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진단을 받았지만 누구보다 맑고 깨끗한 영혼을 가진 한 아이를 통해 인간의 삶을 조금 더 깊이 바라볼 수 있었고, 장애와 비장애를 넘어 결국 인간의 삶이 크게 다르지 않음을 발견하고 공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파이널 곡이었던 함께해요라는 합창곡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특별히 현재 발달장애 아동을 키우고 계시는 어머님들과 동강초등학교 꿈담 어린이 합창단 친구들, 수어통역사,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일반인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의 대표성을 지닌 분들이 함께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나는 나로 나와 상영회를 온오프라인 음악 전시회를 통해서 관람하셨던 분들께서 전달해 주신 메시지입니다. 다른 것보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많이 행복하셨고 많이 웃을 수 있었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는 후기들에 정말 힘이 나고 감사했습니다. 또 상영회에 함께해 주셨던 비장애 관객분들의 배려로 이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아들과 함께 시작부터 끝까지 공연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하셨던 한 어머님의 감사 인사말이 아직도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저는 현재 모두의 음악친구 어라운드 스토리의 대표로서 음악치료, 음악놀이, 음악교육 기반의 다양한 원데이 클래스, 음원 발매, 수제악기 제작, 메타버스 전시회를 비롯한 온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당신만을 위한 음악 전시회 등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사용자 상태 기반의 창작 음악 서비스 방법이 특허 등록이 되었는데요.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하여 지역사회와 학교의 언어 지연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언어학습용 교구를 만들고 싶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발표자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 수혜자인 고권현님입니다. 발표 주제는 나의 비전에 투자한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받은 고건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주인재육성 장학생 어울림 한마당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뜻깊은 자리인 만큼 저도 발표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우선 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 인재육성 장학생으로 선발된 이후 제가 해오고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한라초, 한라중, 대기고를 졸업해서 경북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학년 이 학기까지를 마치고 군 휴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역 입대가 아닌 공익으로 알려진 사회복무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저는 해안유진빌이라는 장애인 단기 거주 시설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군 복무하고 있고 이번 달 십사 일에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인재육성 장학생으로 선발된 이후 제가 해온 활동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하고 싶은 일은 꼭 해봐야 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서 지금껏 다양한 활동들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대학에 진학할 때까지만 해도 장래희망은 스포츠 마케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포츠 마케터의 꿈을 실현해보자는 목표를 갖고 프로축구 구단인 대구에프씨에서 대구에프씨 상상필드라는 대학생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프로스포츠 구단 프런트가 하는 일에 대해서 배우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대학 진학 이후에는 회계에 큰 관심이 생겨서 한국공인회계사회에서 주관하는 시험인 에이티 자격시험의 서포터즈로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최근에는 아시아 태평양 영 리더스 포럼 제주의 청년 서포터즈로서 청년포럼위원회 기획팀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여전히 스포츠 마케터가 되고 싶은 꿈도 간직하고 있지만 지금 제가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회계학에 큰 관심을 갖게 되면서 제가 지금 가장 목표하고 있는 장래희망은 공인회계사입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 제가 사회복무 중에 있지만 저는 공인회계사가 되기 위해서 회계사 공부와 함께 틈틈이 회계 관련 자격증 시험을 보면서 제 공부 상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제주인재육성 장학생으로 선정된 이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좋아하는 회계 공부와 대외 활동을 활발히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열정을 갖고 꾸준히 노력을 할 수 있는 이유에는 물론 자아 실현이라는 제 개인적인 목표도 있지만 이에 그치지 않고 궁극적으로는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받을 때 저는 제가 가진 역량이 닿는 만큼 지역사회에 환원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저는 제가 꿈꿔왔던 일을 하면서 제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만 그치지 않고 어제보다 조금 더 발전된 오늘의 내 자신이 되려고 하는 제가 가진 열정이 지역사회 환원까지 이어져 공동체의 가치를 높이는 데 조금은 기여하고 싶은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발표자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 수혜자인 고민재님입니다. 발표 주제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재입니다. 제 피피티 제목은 About 민재's Dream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학력사항은 제주 삼화초등학교 졸업, 제주 오름중학교 일 학년 재학 중입니다. 수상 및 활동 경력은 제주 전국 학생 음악 콩쿠르 이 위 수상하였고요. 전국 학생 아라 음악 콩쿠르 초등부 일 위 수상, 이천이십 제주어 창작동요제 우수상 수상, 이천이십일 제오 회 오름조롱 어린이 노래 뽐내기 대회 은상 수상하였고요. 또 이천이십일 학년도 영재 성악 대상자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주어 창작동요제 우수상 또 수상하였고요. 케이씨티비 쫓빛한복 뮤직비디오도 촬영하였습니다. 제주도 대표 청소년 어울림마당 축하공연도 해왔고요. 신신촌장 청소년 슈퍼스타 K 축하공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비에스 누가 누가 잘하나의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수혜받았습니다. 신신촌장 청소년 슈퍼스타 K 축하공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활동 내용은 주최 측의 축하무대 초청을 받아 이태리 가곡인 오솔레미오를 불렀습니다. 참여 동기는 주최 측으로부터 나의 쫓빛한복 뮤직비디오를 보고 축하 무대에 초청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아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느낀 점은 이 무대를 통해 경험이 더욱 풍부해졌고 사람들에게 나의 이름을 조금이나마 알리게 된 것 같아 기뻤습니다. 보다 성숙하고 훌륭한 성악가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누가 누가 잘하나 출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활동 내용은 일 차 예심 합격으로 이 차 본선에 출전하였고 서울 케이비에스 방송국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방송국 무대에서 열창하였고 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참여 동기는 앞으로 최종 목표인 세계적인 성악가가 되기 위한 도전으로 예심에 응시하였고 당당히 합격하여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느낀 점은 방송국 무대는 처음이었기에 많은 긴장과 부담이 있었지만 나에게는 값진 경험이었으며 더 많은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향후 활동은 앞으로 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성악 공부에 정진하겠습니다. 재학 중인 학급 반가 제작 일 학년 학급 베스트 반가 수상하였습니다. 활동 내용은 재학 중인 학교의 학급 반가를 작사 및 영상 촬영 등 제작하였습니다. 참여 동기는 학급의 친구들의 추천으로 학급 방가 제작 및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느낀 점은 성악을 공부하는 나로서 작사, 작곡된 노래를 부르는 기회는 많았지만 직접 작사, 안무 및 뮤직비디오 제작 등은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새로운 도전을 달성한 것 같아 뿌듯했고요. 향후 활동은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찾아보고 실천하겠습니다. 제주인재 육성 장학생으로서 장학생 이전에는 제 꿈에 대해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학생 이후 제 꿈에 대한 확신이 생겼으며 자신감과 책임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성격이 내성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었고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또 지역사회의 활동에 대해 관심도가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장학생 이후 지역사회 활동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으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 장학생 이전에는 성악에 대한 관심도가 낮았습니다. 그러나 장학생 이후 성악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모든 분야의 관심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학생 이전에는 꿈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학생이 된 이후에는 꿈에 대한 확신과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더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번째 발표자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 수혜자인 김재헌 님입니다. 발표 주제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으로 발표를 할 삼성초등학교 육 학년 김재헌입니다. 이제부터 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되는 것이 꿈인 학생입니다. 저는 현재 삼성초등학교 정기어린이 회장과 제주 호원 오케스트라 아장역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제주인재육성 성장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장학금을 받고 저는 책임감을 갖고 지역사회에서 연주활동을 통해 봉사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봉사활동으로는 제주 실내악 페스티벌, 우리 동네 앞마당 음악회, 제주대학교 병원 연주봉사, 신인음악회 특별출연, 제주교육문화예술축제, 제주 호우무님 피락 오케스트라 연주회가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뮤즈 앙상블팀으로 연주 봉사활동에 참여하였고 제주대학교 병원에서 연주하였습니다. 병원 생활에 지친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감동하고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픈 환자들과 가족들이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도록 꾸준히 봉사활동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제주예술영재교육원 대표로 교육문화예술축제에 참가하였습니다. 제주학생문화원에서 연주하였고요.
지역 주민들이 들으며 감동해 주시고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자 저는 매우 큰 기쁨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십이월 십사일에 있는 학교 예술교육 연찬회 연주를 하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 좀 더 다양한 연주 기회를 갖고 그 연주 기회에 참여할 생각입니다. 저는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수여하는 제주인재육성 성장장학금을 받게 되어 매우 기쁘고 영광스러웠습니다. 코비드 상황으로 연주 관람 기회가 매우 적어진 음악계 상황 속에서 지역사회 여러분들께 다양한 연주로 봉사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연주가 끝나 많은 분들이 음악의 감동을 느끼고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며 큰 보람을 갖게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받은 장학금에 책임감을 느끼고 꾸준히 노력하여 음악의 섬 제주에서 사람들 마음 깊은 곳까지 감동을 줄 수 있는 바이올리니스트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다섯 번째 발표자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 수혜자인 고민지님입니다. 발표 주제는 나의 비전에 투자한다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 삼화초등학교 오 학년을 재학 중인 고민지입니다. 피피티 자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민지's Dream입니다. 발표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름 고민지, 생년월일 이천십일 년 구월 십오일, 학력사항 제주 동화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졸업, 제주 삼화초등학교 오 학년 재학 중, 제주 수중핀 수영협회 핀수영 전문 선수로 활동 중입니다. 수상 경력 삼십삼 회 제주 종별 핀수영 선수권 대회 짝핀 이백 미터 이 위, 짝핀 오십 미터 삼 위, 제이십사 회 회장기 전국 핀수영 대회 짝핀 이백 미터 일 위, 짝핀 오십 미터 삼 위 등등. 자격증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국가자격 수상구조사 자격증 취득입니다. 저는 고민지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제주인재육성장학금을 수혜받았습니다. 제일 회 제주해녀배 전국 핀수영대회 참가했습니다. 참여 동기는 제주해녀 문화를 계승하자는 목표로 제주도에서 처음 개최하는 제일 회 제주해녀배 전국 핀수영대회에서 제주대회 핀수영 선수로 출전했습니다. 느낀 점은 제주에서 처음 열리는 대회에 제주 선수 대표로 성, 선서 및 대회에 출전하다 보니 막중한 책임감과 부담감을 들었습니다. 결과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더 많은 노력과 필요한 것을 느꼈습니다. 활동 내용은 제주 대표로 대회 선수로 선거를 하였고 핀수영 종목인 표면 오십과 표면 백 미터에 출전하여 전국 은메달을 수상하였습니다.
향후 활동은 제주 대표 선수의 타이틀에 걸맞도록 더더욱 연습과 노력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국가고시 수상구조사 자격시험 국내 최연소를 합격하였습니다. 참여 동기는 국가고시 합격이자 지도자이신 엄마의 권유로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국가고시 수상구조사 자격시험을 알게 되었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느낀 점은 자격증 취득하기까지 과정은 너무 많이 힘들었으나 국내 최연소 국가고시에 합격하여 티비 및 신문 등의 방송을 통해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부담감도 느꼈지만 도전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활동 내용은 제주 와이엠씨에이 교육기관에서 하루 여덟 시간 총 팔 일을 거쳐 육십사 시간 동안 응급처치 및 수상구조 활동의 이론 및 실기 교육을 수여하였고 구월 이십사일 국가시험날 응시하여 합격하였습니다. 향후 활동은 수상구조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도와주며 지도하겠습니다. 도민체전 여자 초등부 은메달 수상, 이천이십이 년 제주 유-, 주니어 플로어볼 대회 우승. 참여 동기는 재학 중인 삼화초등학교 학교 스포츠클럽 종목인 플로어볼 선수단의 주장이자 골리, 골키퍼로 활동하면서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느낀 점은 수영이 아닌 플로어볼이라는 운동을 처음 접하면서 새로운 영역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팀의 주장까지 맡다 보니 책임감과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활동 내역은 매주 주 사 회씩 한 시간 전에 등교하여 한 시간 늦게 하교하면서 운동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도민체전과 이천이십이 년 제주 주니어 플로어볼 대회의 주장이자 유일한 골리로 모든 경기에 주전 선수로 출전하였습니다. 향후 활동은 주장의 역할을 맡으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훈련을 임하겠습니다. 제주 인재 육성 장학생으로서 장학생 이전에 수영에 대한 관심도가 좀 낮았습니다. 장학생 이후는 수영뿐만 아니라 많은 영역에 관심과 활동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장학생 이전에 훈련에 필요한 비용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장학생 이후 장학금을 수혜받아 더 많은 훈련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학생 이전에는 자신감이 부족하였습니다. 하지만 장학생 이후 장학생 이전보다 자신감과 책임감을 갖게 되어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장학생 이전에는 핀수영이라는 종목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장학생 이후에는 핀수영이라는 운동을 알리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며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주인재육성 장학생 어울림 한마당 사례 발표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례 발표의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주 인재 육성 장학생들이 지역 인재로서 만들어가는 미래 비전을 힘차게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자 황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주에서 음악을 기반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어, 숙명여자대학교 음악치료대학원 석사과정 진행 중에 있었는데 교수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고 또 여기 제주 평생교육원 장학진흥원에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네, 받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되게 많은 격려가 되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 해보자. <laughs> 저를 특별하게 지지해주고 응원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저는 제주 원래 도민이 아니고 이주민이기 때문에 이 제주 인재육성 장학생이라는 그 타이틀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어, 큰 위로가 <laughs> 나도 제주인이구나 어, 이런 마음이 들어서 좀 되게 위로가 되었고 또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에겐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꿈꾸는 아티스트 이지은, 줄여서 이제 꿈아리, 더 줄여서 아리라는 활동명으로 제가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조금 무모하긴 하지만 해야 될 것 같은 일들을 많이 이제 벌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계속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제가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찾아서 계속해서 어, 실천하고 도전하고 어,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조금 더 의미 있는 이제 행사가 된 게 뭐냐면 바로 한 달이 채 되지 않았어요. 조금 전에 이 나는 나로 나와 프로젝트를 막 마쳤거든요. 근데 그것이 이제 지역사회의 많은 분들과 함께했던 이제 작업이었는데 어, 그 작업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사례 발표로 이어지게 돼서 지금 어, 이곳에 함께 있진 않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저를 응원하고 <laughs> 지지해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쨌든 어, 계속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 더 아, 잘 하라는 어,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바로 얼마 전에 나는 나로 나와 그 상영회를 마치자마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저에게는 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특별히 제가 아닌 다른 분들이 어떻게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지 많은 다양한 인재분들의 어떤 어, 이야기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도 또 그런 분들과 함께 더 다양한 일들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 휴학 후 현재 사회복무 중인 고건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 차 제주인재 육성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제가 다양한 활동을 함에 있어서 제주인재 육성 장학금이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일 큰 목표는 공인회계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데요. 제일 궁극적으로는 나중에는 지역사회에 또 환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제주인재육성 장학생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크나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오름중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고민재입니다. 이 무대에 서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에 담임 선생님께서 제 능력을 알아봐 주시고 추천해 주셔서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제 꿈에 대한 발판이 되는 경험이어서 정말 뜻깊었습니다. 제 목표는 전 세계 사람들이 존경하고 좋아하는 세계적인 성악가가 되는 것입니다. 저에 대한 것들을 조금이나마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주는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받은 삼성초등학교 육 학년 김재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교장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들의 추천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받게 돼서 매우 영광스러웠고 매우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음악을 듣고 많이 감동해 주셔서 매우 고마웠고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여 여러 사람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주는 음악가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스러웠고 앞으로도 기회가 있다면 다시 참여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삼화초등학교 오 학년에 재학 중인 고민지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에 담임 선생님께서 저의 재능을 보시고 추천하셔서 장학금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기쁩니다. 저와 핀수영을 더 알리는 게 제 도전과 목표입니다. 이 기회로 저와 핀수영이 알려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안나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문학에 기반한 문화예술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현재 제주 아리랑 라디오의 북수원 제주라는 코너를 통해 제주의 작가와 문학을 알리는 일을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주에서 다양한 문화예술 관련 기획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펜드로잉과 수채화 모임인 빈티지 문화사랑방이 있고요. 시창작 동호회인 시와 걷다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주 평생교육장학진흥원 청사 이전 기념 전시회에 저희 두 모임이 초대되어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에 와서 제주의 사람과 제주의 문화와 제주의 자연에 취해 제주의 삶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제주의 사람들과 제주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한 기쁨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문학에 기반한 다양한 문화예술 기획을 이어갈 예정인데요. 지역 주민들과 더욱 가까이 호흡하면서 많은 결과물들을 이뤄가고 싶습니다. 오늘 같은 뜻깊은 자리에 진행자로 서게 되어서 감사히 여깁니다. 앞으로도 제주 평생장학교육진흥원과 함께 할 수 있는 더욱 많은 활동들을 기대하겠습니다.